약속을 어긴 소나무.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어느 산속에 산삼과 소나무가 살았어요. 둘이는 친한 친구였어요.
산삼아, 내가 그늘을 만들어줄게. 내 그늘에서 잘 자라라.
고마워, 소나무야. 난 너에게 영양분을 잘 나눠줄게.
이렇게 둘은 서로 돌봐주면서 사이좋게 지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이 산 아랫마을로 이사를 오더니 집을 짓고 가구를 만든다며 소나무를 마구 베어가는 바람에 조용했던 숲속이 아주 시끄러워졌어요.
산삼아, 사람들이 내 친구들을 자꾸 베어가는데 나도 베어갈까 봐 걱정이 돼.
음, 소나무야. 그럼 사람들이 많이 살지 않는 먼 마을로 이사를 하는 게 어떨까?
내가 가버리면 너 혼자 어떻게 지내려고?
아, 그래도 괜찮아. 내 걱정일랑 말고 하루빨리 사람들을 피해서 이사를 하렴.
이렇게 해서 산삼과 헤어져 소나무는 조용한 산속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지요. 그리고 그곳에서 뿌리를 내려 결혼도 하고 자식도 낳아 아주 행복하게 지냈어요. 한편 소나무와 헤어진 산삼은 혼자 남아 외롭게 지내던 어느 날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허허 참, 아 임금님이 산삼을 좋아하신다며 매일 산삼 한 뿌리씩 바치라고 한다네.
아, 글쎄, 산삼을 바치지 않는 고을 사람들에게는 힘든 일을 더 많이 시킨다고 하더군.
아, 그리고요, 좋은 산삼을 바치는 사람에게는요, 큰 상도 준대요.
산을 지나던 사람들의 말을 들으며 산삼은 자신도 언제 뽑혀갈지 몰라 걱정을 하다가 소나무에게 편지를 보내 도움을 청하기로 했어요.
그래, 소나무 친구를 찾아가면 분명히 날 도와줄 거야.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아무리 기다려도 소나무에게서 답장이 오지 않았어요. 마음이 조급해진 산삼은 소나무 친구를 직접 찾아가 의논해 보기로 마음먹었어요. 산삼은 소나무 친구가 사는 곳을 묻고 물어서 겨우겨우 찾을 수가 있었지요.
소나무야, 소나무야, 잘 지냈어? 나, 나, 산삼이야. 내 친구 산삼이라고.
소나무를 만난 산삼은 반갑고 기뻐 어쩔 줄을 몰랐지만 소나무는 어느새 친구인 산삼을 잊어버리고 살았기에 당황하는 표정이었어요. 산삼은 소나무를 찾아온 이유를 말했어요.
어, 내 사정이 이러니 당분간 너하고 같이 지냈으면 참 좋겠어. 그래도 괜찮지?
산삼이 날 찾아왔는데 그냥 가라고 할 수도 없고, 하지만 산삼이 여기 있으면 산삼을 찾는 사람들이 자꾸 찾아올 텐데 그럼 나와 우리 친구 모두 위험해질 거야.
이런 생각이 들자 잠시 망설이던 소나무는 산삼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산삼아, 지금 네 형편이 그러하다니 어쩔 수 없구나. 당분간만 함께 지내도록 하자.
아, 소나무야, 역시 너는 내 친구야. 널 찾아오면 꼭 나를 도와주리라고 믿었어. 정말로 고마워.
소나무 곁에서 지나게 된 산삼은 안심하고 지낼 수 있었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들이 산삼을 찾으러 소나무가 있는 산속까지 오게 되었지요. 불안해진 소나무는 산, 사람들이 얼른 산삼을 찾아가 버렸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산삼과 같이 지내니 나도 불안하고 식구들도 불편해하는 것 같아. 오히려 사람들이 산삼을 데리고 가버리면 그럼 나는 예전처럼 행복하게 살 수 있을 텐데.
산삼과 같이 지내기가 귀찮아진 소나무는 사람들에게 산삼이 어디에 있는지 살짝 가르쳐 줘야겠다고 마음먹었어요.
혹시 지금 산삼을 찾고 계시나요?
음, 그렇소만 산삼이 있는 곳을 아시오?
내가 서 있는 밑동에 산삼이 숨어 있어요. 쉿, 조용히 내 발밑에 흙을 파헤쳐 보세요.
소나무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매우 기뻐하면서 소나무의 밑동 부분을 파헤치기 시작했어요. 그토록 찾아도 눈에 띄지 않았던 산삼을 찾게 된 사람들은 근처에 다른 소나무 밑동도 다 파헤쳐서 다른 산삼들도 찾아냈어요. 자, 이만하면 산삼을 충분히 구했으니 아, 우리 이제는 돌아들 갑시다.
이 산삼을 이대로 손에 들고 가면 다 말라서 못 쓸 텐데 어떡하지?
아, 여러분, 그러면 소나무 껍질을 벗겨서 산삼을 잘 싸가지고 갑시다.
사람들은 소나무 껍질을 모조리 벗겨 그 껍질로 산삼을 감쌌어요. 소나무는 껍질이 벗겨지는 아픔을 겪으며 크게 후회를 했어요. 혼자만 편안히 살려고 산삼과의 우정을 저버린 소나무는 결국 껍질이 벗겨져 병들고 말았답니다.